네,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세 절 말씀이니까요. 우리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할까요? 여기서 뵈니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그죠? 여러분, 교회에서 뵈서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죠? 여러분, 저도 이렇게 길을 가다가 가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어느 분을 만날 때가 있어요. 우리 교회 분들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네, 여러분, 다른 데도 아니고요. 이 금요일 저녁 우리 교회에서 함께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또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어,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그 교회 건축을 앞둔 목사인 저에게 너무 두려운 말씀이에요. 여러분, 앞에 보니까 제목이 뭐로 돼 있죠? 주여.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실은 오늘 본문 말씀이 어떤 그 장면과 묘하게 오버랩이 돼요. 이 제목, 이 말씀 그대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씀이 실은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모세와 아론에게 주신 말씀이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교회 건축 우리 입당이 한 몇 년 정도 남았을까요? 그죠? 가끔 조합분들 만나거나 우리 이렇게 관계된 분들 만날 때 아, 목사님 좀 늦어질 수 있어요. 그런 말 하지도 마시라고 제가 그런 말씀 자주 드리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제 앞으로 이제 교회가, 교회 이제 입당이 뭐 말씀하실 때 한 오 년, 뭐 길면 육 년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모세와 아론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몇 년을 함께 지냈습니까? 네, 사십 년요. 네, 사십 년을 그렇게 지냈는데 여러분 더군다나 그냥 뒤에서 그냥 투덜투덜하면서 따라간 게 아니죠. 모세와 아론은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가장 앞서서 걸었잖아요. 그들과 함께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서 그 광야 사십 년을 지냈습니다. 근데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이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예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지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고 하나님도 계시고 이끄는 모세와 아론도 있었죠. 여러분, 누가 제일 힘들었을까요?
이제 물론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아, 하나님께서 참 힘드셨겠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의 중심을 다 아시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세요. 노예였던 그들을 건져내십니다. 근데 단순히 건져내시는 것뿐만 아니라 그럼 그들에게 애굽에서 열 가지 기적 베풀어 주셨고, 그냥 노예를 그냥 풀어주시는 것 정도가 아니라 노예였는데 이제는 뭘로 삼아 주시죠? 네, 자녀 삼아 주신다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을 한없는 사랑으로 자녀 삼아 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항상 그거예요. 감사하거나 고마워하지 않고 뭐하죠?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장 먼저 원망한 게 홍해 앞에서, 홍해 바다 앞에 있으니까 바로 곧바로 원망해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죠. 마라에서 쓴물로 인해서 원망하고 신광야에서는 배고프다고 원망합니다. 또 그러다가 먹는 것 해결되면 또 르비딤에서는 뭐가 없다고 원망하냐면 물 없다고 원망해요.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죠. 이런 모세가 하나님께 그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갑니다. 그때 백성들이 어떻게 해요? 남아있는 네, 아론을 협박하죠. 그리고 뭘 만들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앞에서 춤추고 금송아지를 섬기죠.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너무 속상해하세요. 정말 속상해하세요. 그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다 전멸시켜버리자. 다 그냥 쓸어버리고 너 나랑 같이 그냥 새로운 민족을 만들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룬 그 민족 약속의 땅에 데리고 갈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까지 하세요. 근데 그때 모세가 어떻게 하냐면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시더라도 저들을 구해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아멘. 그럼 무슨 말씀이죠? 용서하시겠다. 용서해 줄게. 모세 니가 그렇게까지 하니까 용서해 줄게. 근데 대신 나는 같이 안 가. 나 너희랑 같이 안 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 방금 우리 이 말씀 딱 읽으실 때 어떠세요? 느낌이?
여러분, 이게 참 그런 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아유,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실까라는 생각 반. 그리고 또 나머지 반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은 같이 안 가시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누가 가는 거예요? 모세가 가는 거예요. 모세는 도망도 못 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랑 같이 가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마음이 한편으로 너무 먹먹해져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희와 다 함께 가면 너희들 다 진멸시킬 것 같으니까 나는 안 갈게. 천사 보낼게. 이 말씀을 받아든 모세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모세는 같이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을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세는, 그리고 모세와 함께하는 아론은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정말 말 그대로 정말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모세가 쓴 성경이 뭐죠? 모세 오경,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말씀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말씀 읽어보면 모세가 울었다라는 내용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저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물론 이게 성경에는 없는 내용이긴 하지만 여러분, 모세가 안 울었을까요? 어, 제가 그 이전에 섬기던 영락교회에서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뭐 책 같은 데 보면 그런 내용이 안 나오지만 한경리 목사님 정말 훌륭한 분이잖아요. 근데 한경리 목사님께서 당회하고 집에 사택에 오시면 많이 우셨대요. 너무 속상해서. 그 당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걸 보시면서 너무 속상해서 우셨대요. 그리고 한경리 목사님께서 영락교회를 이끌면서 그렇게 우셨으면, 그리고 이스라엘 장정만 육백육십만 명, 보통 우리 이백만 얘기하잖아요. 이백만 이끄는 모세는 울었을까요? 안 울었을까요? 엄청 울었을 거예요. 정말 많이 울었을 거예요. 근데 그걸 쓰기가 부끄러우니까, 민망하니까 쓰지 않았지, 모세는 정말 속상해서 많이 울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세를 곁에서 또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구냐면 네, 대제사장 아론이죠. 모세가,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행정적으로 이스라엘을 이끈다라고 한다면 대제사장으로 이스라엘을 이끄는 사람이 또 대제사장 아론이잖아요. 그러니까 모세가 울 때 아론도 함께 울었을 거고, 또 모세를 가장 잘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마음을 잘 아는 분이 또 대제사장 아론이겠죠. 근데 우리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내용이 뭐냐 하면 이제 아론의 죽음이 가까워졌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여러분 제가 방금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아론의 죽음이 가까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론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실까요? 여러분, 우리 충분히 짐작할 수 있잖아요. 광야에서 사십 년을 그렇게 애썼던 모세와 아론. 하나님께서 격려, 칭찬, 정말 수고했다. 내가 광야 생활 시작할 때 그렇게 나도 속상했는데 너희는 얼마나 속상했겠냐. 그들과 함께 늘 걷고 함께 살았으니까 얼마나 속상했겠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 오늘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아론아, 모세와 아론이 함께 듣고 있는 거예요. 아론아, 너 이제 곧 죽을 거야. 근데 그 다음에 칭찬과 격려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세요. 너 모세와 아론 너희 둘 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그 약속의 땅에는 들어가지 못한다. 근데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해요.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 들을 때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저는 진짜 이 말씀을 한 주간 동안 묵상하면서 너무 속상했어요. 어떤 분들은 신학적으로 이런 얘기도 하세요. 아유, 모세와 아론이 가나안에 안 들어가야 어떤 영웅화되지 않을 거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거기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죽게 하신 것이다. 신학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도 그리고 그렇게 알고 있었고요. 근데 그건 신학생 때 얘기고 지금 이 말씀을 묵상하니까 실은 저는 너무 속상해요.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을까. 여러분, 그리고 저는 어, 마음이 참 속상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 아론이 언제 죽었는지 아세요? 아론이 언제 죽었냐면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화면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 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멘. 언제 죽었다고 그러죠? 출애굽한 지 사십 년째 오월 네, 첫째 날에 죽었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간 때가 언제냐면 출애굽한 지 사십일 년 일월 십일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론이 죽은 거랑 몇 달 차이 나요? 칠 개월 조금. 칠 개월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속상해요. 그리고 모세는 언제 죽었는지 아세요? 모세는 정확히 날짜는 나오지 않지만 추측하기로는 십일월 일일쯤에 죽었을 거라고 얘기해요. 두 달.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온 아론도 그렇고 모세도 그렇고 정말 속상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모세와 아론이 속상했을 그 이유를 우리 아까 좀 전에 읽었잖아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선 너희가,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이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로 성경에서 므리바 사건이라고, 므리바 물에서의 사건이라고 하는 게 두 번이 나와요. 출애굽기 십칠 장을 보면 이제 출애굽한 지 일 년 안 됐을 때, 얼마 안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 때문에 불평하거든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 출애, 출애굽기 십칠 장, 어, 보면 지팡이로 바위를 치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할까요? 지팡이로 바위를 탕 치니까 물이 나와서 물을 마시게 돼요. 근데 그리고 나서 오늘 본 말씀이 민수기 이십 장이죠. 여기에 보면 출애굽한 지 사십 년 일월이 되었을 때 민수기 이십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정확히 나옵니다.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도록 하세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치라는 게 아니에요. 반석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도록 합니다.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하죠? 아론과 함께 지팡이로 두 번 내리쳐요. 그게 민수기 이십 장 십일 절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아유, 아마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유, 모세와 아론이 잘못했네. 하나님의 말씀을 왜 거역한 거야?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이 질문을 살짝 바꿔볼까요? 모세와 아론은 왜 그렇게 화났을까요? 여러분, 이런 거예요. 첫 번째 사건이 출애굽한 지 일 년 안 됐을 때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리고 오늘 본 말씀은 거의 사십 년이 됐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삼십구 년 지났죠? 상황이 지금 똑같아요. 물이 없어서 불평하는 거. 여러분, 이 말이 뭐죠? 삼십구 년 동안 이스라엘은 변한 게 없어요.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모세와 아론이 광야에서 사십 년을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며 그들을 이끌어 왔는데 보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이 성숙되고 하나님의 백성다워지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더 헤아리고, 아, 우리 이끌어가는 저 모세와 아론은 얼마나 힘들까. 지도자의 마음을 아주 조금이라도 헤아리며 고충을 이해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똑같아요. 여러분, 이때 모세와 아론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어떨까요? 지긋지긋하지 않겠어요? 마음이 진짜 괴로웠을 거예요. 아마도 그때 모세와 아론은 지금까지 참아왔던 그 감정이 터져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 그때 모세와 아론이 뭐 했다고요? 반석을 두 번 쳤다고요. 저는 진짜 은혜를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뚝배기를 그냥, 여러분, 그 지팡이로 반석을 칠 게 아니죠. 이, 다 죽이면 안 되고 <laughs> 다 죽, 그건 아니고 그때 소리라도 질러야죠. 어쩜 이렇게 똑같냐고 소리를 지르고. 여러분, 지팡이 이렇게 반석을 치는 게 아니라 지팡이 그냥 이게 왜 그렇죠? 우리 한국 사람 남자 팍 부수고. 여러분, 그러지 않겠어요? 사십 년 동안 그렇게 애썼는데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참아왔는데 똑같은 거예요. 아마 그때 모세가 또 아론이 진짜 마음이 무너졌을 겁니다. 왜 이렇게 안 변하냐. 고함도 지르고 싶었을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이거예요. 모세와 아론이 왜 그렇게 화가 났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죠. 그런데 그 다음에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모세와 아론을 보면서 왜 이렇게 책망하실까요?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내용 들으니까 모세와 아론이 충분히 이해되죠? 저는 진짜 백 퍼센트 이해해요. 공감이 돼요. 오히려 훨씬 더 훌륭하게 이 순간 참은 것 같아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그렇게 책망하실까요? 왜 못 들어가게끔 하셨을까요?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서운해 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오늘 본 말씀에 이 말씀을 받아들고 있는 사람은 아론이거든요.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아론이 그 직분이 뭐죠? 네, 제사장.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대제사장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을 왜 세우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뭘 위해서요? 죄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지금까지 살아오게 하시고 또 그 모든 어려움들 가운데에서도 그 걸음을 걷게 하신 이유는 이 대제사장 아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루고 또 그들의 죄를 대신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도 악한 죄인이라는 걸 알고 계세요. 그래서 아론을 세우신 거거든요. 대제사장 아론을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용서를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지금까지 변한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이들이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론을 통해 베풀어 주시는 죄 용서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론은요, 하나님께서 대제사장 아론을 부르셔서 그 자리에 세워주셨는데 아론으로 하여금 백성들의 죄를 불평하도록 부르신 게 아니에요. 아론을 통해서 그들의 죄를 뭐 하기 위해서요? 용서하도록 하기 위해서 부르신 거죠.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하면 아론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감싸고 변호하고, 속상하죠. 근데 그들의 죄를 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하고, 그걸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세우신 거고 모세를 부르신 거죠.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또 계속해서 죄를 선택하고 이게 정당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심판하실 내용이고 책망하실 내용이죠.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론을 그리고 모세를 왜 그 자리에 두시고 세우셨는가를 이 두 사람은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이걸 이 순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께 너무 속상한 일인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인데 여러분 이거 우리한테 한번 적용해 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는 어떤 존재로 부르셨죠? 실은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는 뭘로 부르셨죠? 그죠? 목회자로 부르셨죠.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성도분들도 계신데, 여러분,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예를 들면 목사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부르신 분명한 이유도 있죠. 근데 여러분, 우리 그거 너무 자주 잊어버리잖아요. 여러분, 이런 직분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모두를 공통적으로 부르신 자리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우리 상반절, 우리 노란색 부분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아멘. 여러분, 실은 이 말씀을 이제 저희는 한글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제가 헬라어 그대로, 원어 그대로 번역을 해보면 이렇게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자들에게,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라는 이 말씀에 지명만 바꿔보세요. 보광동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게 된 자들에게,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번역해서 말씀드린 이유 아시겠죠? 여기 우리 모두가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존재로 부르셨다고요? 성도로 부르셨대요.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거룩하여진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대요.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부르신 그 아론이, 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신 모세가 그 자리를 잊어버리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앞에서 너무 속상해 하시거든요. 그리고 또 책망하시죠. 여러분, 오늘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금요 기도에 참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성도로 잘 살아와서 여러 직분들도 있지만 성도로 잘 살아왔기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칭찬하실까요? 아니면 책망하실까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거룩해지고, 아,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다라는 걸 보여주고 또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오랜 시간 동안 고집스럽게도 지난 사십 년 동안 하나도 변한 게 없는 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생각해보면 모세와 아론도 대제사장으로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시는 건 아마도 조금 더 변화되는 모습이었나 봐요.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을 대하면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말씀처럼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잖아요. 이 자리에서 우리 주님의 칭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런, 이런 소망을 품지만 여러분 맞아요. 이거 위해서 우리 정말 애써야 되고 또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죠. 근데 이 결단, 이 고민 한편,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또 그렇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고 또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힘들게 사십 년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똑같은 죄인이었는데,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솔직히 이야기하면 자신이 없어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맞아요. 분명히 변화되어져야 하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점점 더 거룩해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이걸 위해서 우리는 정말 애쓰셔야 합니다. 우리 함께 다 애써야 돼요. 근데 이와 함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쩌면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똑같은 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도 갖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 다음에 이런 소망을 품게 되죠. 이런 모세를 향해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죠? 지면의 모든 사람들보다 온유함이 더한 사람. 가장 온유한 분이 모세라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그 모세조차도 사십 년째가 되었을 때 그 지팡이로 이런 반석을 두 번 내려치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저는 그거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가까이 나아가서 엎드리게 되는 그 예수님은 여러분 그 지팡이로 반석을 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여전히 똑같다 할지라도 우리를 언제든지 불러주시고 사랑으로 맞아주시고 안아주시는 분이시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또 이런 소망도 품게 돼요. 여러분, 저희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리면 불러주신 그 자리에서 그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내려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오히려 또 위로해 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내용이 다시 이야기하면 그런 예수님이시니까, 그렇게 우리를 안아주시고 믿어주시는 예수님이니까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시간들을 시작하면서 보다 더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주님의 사랑받는 양으로 우리에게 주신 날들을 살아갈 결단을 다시 한번 하게 돼요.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생각하고 나누면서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부르신 그 자리에서 그 부르심의 자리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 더욱더 애쓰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올 한 해 비록 우리들이 지난 날들 이 한 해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렇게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또 우리를, 그런 우리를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실 우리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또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 온유한 모세조차도 대제사장 아론조차도 화가 나서 지팡이로 내려 찍어야 하는 그 상황에서도 우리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십 년이 아니라 평생이 지나도 여전히 똑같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여전히 안아주실 그 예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를 불러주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성도로, 목회자로, 장로로, 집사로, 권사로, 또 보광중앙교회 귀한 믿음의 백성으로 주님의 기쁨이, 기쁨이 되기 위해 애씀, 애씀으로, 헌신함으로, 충성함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는 날마다 더욱더 애쓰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